아마도 이 영상을 눌러보신 이유는 요즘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일 겁니다. 같은 집에 살고 같은 밥상을 마주하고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멀게 느껴진 적은 없으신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 70년이 넘는 세월을 살아온 한 사람이 너무 늦게 깨달아 가슴에 남아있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려 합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당신 곁에 있는 그 사람에게 지금 꼭 해야 할 말, 그리고 노년의 관계를 완전히 바꾸는 한 가지 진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부디 서두르지 말고 이 영상의 마지막까지 저와 함께 걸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냥 흘려보내기엔 너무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100년이라는 시간을 살아오고 나서야 저는 비로소 인생이라는 것을 조금 멀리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100살의 언덕 위에 서서 지나온 길을 돌아보면 인생은 길고 묵직한 서사가 아니라 늦가을 갈대밭을 스치고 지나가는 한 줄기 바람처럼 덧없고 짧은 것이었습니다. 젊은 날에는 시간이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느껴졌고 내일도 당연히 있을 것이라 믿었지만 고개를 돌려보니 그 모든 세월은 하룻밤 꿈처럼 이미 지나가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시대를 살며 밤새 세상을 논하고 인생의 의미를 묻던 친구들, 서로의 잔에 술을 따르며 위로가 되어주던 그 많은 얼굴들은 이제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남아있는 것은 무성한 풀 아래 잠든 이름 석자와 가끔씩 마음속에서만 되살아나는 목소리뿐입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는 순간 사람은 비로소 노년의 문턱에 들어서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노년의 고독을 혼자 사는 외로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살아보니 진짜 고독은 방 안에 홀로 앉아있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오래된 수첩을 꺼내어 전화를 걸고 싶어도 이제는 더 이상 내 목소리에 응답해 줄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때 찾아오는 침묵이 바로 고독이었습니다. 그 침묵은 어떤 말로도 채울 수 없고 어떤 물질로도 달랠 수 없는 영혼의 공백으로 다가옵니다. 노년의 고독이란 사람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적막이 아니라 함께 나누던 시간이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다는 깨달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고독은 우리가 인생의 끝자락에 와 있음을 조용히 알려주는 가장 솔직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일흔의 고개를 넘어서면 삶의 풍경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젊은 날에는 몸이 마음을 따라주었고 내일을 계획하는 일이 자연스러웠지만, 이 나이가 되면 하루의 컨디션이 바람처럼 달라지고 몸은 가을 바람 앞에 낙엽처럼 쉽게 흔들립니다. 생로병사라는 자연의 질서는 더 이상 책 속의 말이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 숨을 고르는 순간부터 피부로 느껴지는 현실이 됩니다. 그런 시기에 사람은 문득 깨닫습니다. 이제 인생은 쌓아 올리는 시간이 아니라 남아있는 것을 조심스레 지켜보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저녁이 되어 집안에 불을 켜고 고개를 돌렸을 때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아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 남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오늘도 같은 밥상 앞에 앉아 있다는 사실은 단순한 생활의 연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많은 이별과 상실의 강을 건너온 인생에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한 사람의 기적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운이 좋아서, 팔자가 좋아서 지금의 배우자가 곁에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100년을 살아보니 그것은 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젊음을 다 써버리고 기쁨과 분노, 가난과 병을 함께 견뎌낸 끝에 여전히 같은 공간에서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은 인간에게 허락된 가장 깊은 은총에 가깝습니다. 세상이 하나둘 등을 돌리고 친구와 일터와 역할이 사라지는 노년의 시간 속에서 배우자는 마지막까지 남아 나를 현실에 붙들어주는 앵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만약 이 나이에 당신 곁에 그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인생이 아직 당신을 완전히 놓아버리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함께 늙어가며 소박한 밥을 먹고 처마 끝에 떨어지는 빗소리를 나란히 듣는 이 평범한 장면은 지나온 모든 세월이 남겨준 마지막 선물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배우자가 곁에 있다는 것, 그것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다시 오지 않을 단 한 번의 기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제야 알게 됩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 살다 보면 사람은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쉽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30년, 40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을 같은 지붕 아래에서 보내다 보면 곁에 있는 배우자의 존재는 공기처럼 물처럼 너무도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공기가 없으면 숨을 쉴 수 없고 물이 없으면 생명이 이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우리는 그것이 늘 거기 있을 것이라 믿고 살아갑니다. 익숙함은 그렇게 조용히 마음을 마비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배우자의 느려진 걸음과 흐려진 기억을 보며 무심해지고 때로는 짜증 섞인 눈빛을 보내기도 합니다. 젊을 때와 같지 않다는 이유로, 예전처럼 맞춰주지 못한다는 이유로 상대를 평가하고 재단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잊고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지금 이 나이에 나를 완전한 고독으로 떨어지지 않게 붙잡아주는 마지막 방패라는 사실입니다. 노년이 되면 사람의 세계는 빠르게 좁아집니다. 사회적 역할은 하나둘 사라지고 친구들은 병들거나 먼저 떠나며 자식들마저 각자의 삶으로 흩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결국 남는 것은 아주 단순합니다. 집안에서 마주 앉아 있는 단 한 사람, 말없이 서로의 숨소리를 확인하는 그 존재뿐입니다. 배우자는 더 이상 선택의 대상이 아니라 인생의 끝자락에서 나를 현실에 묶어두는 유일한 끈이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소중함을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식탁 맞은편의 자리가 어느 날 영원히 비어버렸을 때에야 그 침묵의 무게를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때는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아무리 자식이 곁에 있어도 그 빈자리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익숙함 속에서 무심히 지나쳤던 배우자의 존재는 사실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단단한 방패였다는 것을 우리는 대개 잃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인생의 해가 서서히 기울어가는 70 이후의 시간은 무엇을 더 얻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니라 무엇을 남겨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나이에 이르면 사람은 더 이상 내일을 담보로 말할 수 없게 되고 오늘 하지 않은 말은 영영 전하지 못한 말로 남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노년의 말은 가볍지 않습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지나온 세월 전체를 대신해 서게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의 말은 젊을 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100년을 살아보니 진짜 필요한 말은 오히려 너무 늦게, 너무 조심스럽게 남겨두었다가 결국 하지 못하고 후회로 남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차가운 묘비 앞에서 흘리는 눈물이나 사진을 바라보며 속으로 되뇌는 말들은 이미 늦은 고백일 뿐입니다. 떠난 사람에게는 닿지 않고 남은 사람의 가슴에만 무거운 짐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70을 넘긴 지금 배우자가 여전히 숨쉬며 곁에 있다면 반드시 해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이 말들은 달콤한 표현이나 미사여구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 쌓여온 오해와 침묵, 미움과 체념을 정리하고 남은 시간을 조금이라도 평온하게 건너기 위해 꼭 필요한 말들입니다. 그것은 관계를 새로 시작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관계를 끝까지 지켜내기 위한 말입니다. 이 세 마디는 지나온 인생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시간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끌어안는 말입니다. 젊은 날의 서툼과 상처, 말하지 못했던 마음과 외면했던 순간들을 정리하며 이제라도 서로를 사람으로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말입니다. 이 말들을 건넬 수 있다면 노년의 부부는 더 이상 과거에 묶여 있지 않고 남은 시간을 담담하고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70을 넘겨 인생을 돌아보면 부부라는 관계의 본질은 생각보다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흔히 결혼을 행복을 찾기 위한 선택이라고 말하지만 100년을 살아온 자리에서 보면 결혼의 중심에는 언제나 인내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것도 겉으로 드러나는 참고 견딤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 거칠고 모난 부분을 묵묵히 받아내는 긴 시간의 연속이었습니다. 젊은 날에 우리는 스스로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혈기가 앞섰고 자존심은 쉽게 상처받았으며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는 날이면 그 피로와 분노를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쏟아냈습니다. 말없이 등을 돌리던 밤들, 날카롭게 던진 한마디, 이유 없는 짜증과 침묵 속에는 모두 내 안에 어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가장 오래 견뎌준 사람은 언제나 배우자였습니다. 집이라는 공간은 이상하게도 사람의 가면을 벗겨내는 곳입니다. 밖에서는 좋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으로 살다가도 문을 닫는 순간 우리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미성숙한 얼굴을 드러냅니다. 그때 그 모든 부족함과 상처를 온몸으로 받아낸 사람은 부모도 자식도 친구도 아닌 바로 곁에 있던 배우자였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30년, 40년 동안 한 사람의 밑바닥을 매일 보며 함께 살 수는 없습니다. 오직 부부만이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버텨왔습니다. 그래서 70이 넘은 지금 배우자의 손을 잡고 가장 먼저 해야 할 말은 사랑한다는 고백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먼저 나와야 할 말은 고마움입니다. 내 성질을, 내 고집을, 내 미숙함을 견뎌줘서 여기까지 함께 와주었다는 사실에 대한 깊은 감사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지나온 세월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참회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비로소 부부 사이에 쌓여있던 오랜 응어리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내 어둠을 견뎌줘서 고맙다는 이 한마디는 남은 인생을 더 가볍고 맑게 살아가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문을 여는 말입니다. 사람이 겪는 가장 깊은 고독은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군가 바로 곁에 있는데도 그 사람과 마음이 닿지 않을 때 고독은 더 깊어집니다. 같은 집에 살고 같은 밥상을 마주하며 같은 침대에 누워 잠들었지만 서로의 마음에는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 고독은 뼛속까지 스며듭니다. 100년을 살아보니 노년의 외로움은 대부분 이렇게 함께 있으면서도 홀로 견뎌온 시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우리 세대의 많은 부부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남편은 밖에서 돈을 벌어오면 가장의 책임을 다했다고 믿었고 집에 돌아와서는 피곤하다는 이유로 말을 아꼈습니다. 아내가 하루 동안 쌓아둔 이야기와 마음을 꺼내려 하면 나중에 하자거나 쓸데없는 말이라며 밀어냈습니다. 그 침묵이 상대를 얼마나 깊은 외로움으로 밀어넣는지 알지 못한 채 말입니다. 반대로 아내들 역시 자식에게 모든 관심을 쏟으며 남편이 밖에서 짊어지고 돌아오는 무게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 채 살아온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이해하려는 노력을 멈춘 채 같은 공간에 머물러 왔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 있어도 대화는 사라지고 들리는 것은 숟가락 소리와 텔레비전 소리뿐이었습니다. 밤이 되어 등을 돌리고 누운 뒷모습을 보며 배우자는 얼마나 많은 말을 삼켰을까요? 함께 살면서도 마음을 기댈 곳이 없었던 그 시간들은 쌓이고 쌓여 커다란 얼음덩이처럼 가슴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70을 넘긴 지금 두 번째로 반드시 해야 할 말은 사과입니다. 미안하다는 말, 그 중에서도 함께 살면서도 당신을 외롭게 했다는 고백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말수가 적었던 것에 대한 사과가 아닙니다. 당신의 하루를 묻지 않았던 무심함, 당신의 마음을 살피지 않았던 게으름, 당신이 필요로 할 때 곁에 서주지 못했던 나 자신의 삶의 태도에 대한 인정입니다. 이 사과를 들은 배우자는 비로소 자신의 고독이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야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하는 그 한순간의 인정이 수십 년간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조용히 열어줍니다. 함께 살면서도 외롭게 해서 미안하다는 이 한마디는 노년의 부부가 다시 사람으로 마주서게 만드는 가장 깊은 치유의 시작입니다. 젊은 날의 사랑은 대개 눈에 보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팽팽한 피부와 또렷한 눈빛, 빠른 걸음과 넘치는 기운은 사랑의 이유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라는 시간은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흔적을 남깁니다. 검던 머리는 휘어지고 곧던 허리는 조금씩 굽어지며 손끝의 힘은 서서히 빠져나갑니다. 그 변화 앞에서 많은 부부가 당황하고 때로는 서글픔과 짜증을 숨기지 못합니다. 노년의 사랑은 바로 이 지점에서 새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사랑해 왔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100년을 살아보니 인간의 참된 아름다움은 꽃이 만개했을 때보다 낙엽이 되어 떨어질 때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늙어가는 모습은 추해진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살아냈다는 흔적이며 누군가를 위해 자신의 젊음을 다 써버렸다는 증거입니다. 곁에 있는 배우자의 거칠어진 손과 느려진 움직임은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닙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집안을 지키기 위해 수십 년을 바쳐온 결과입니다. 주름 하나하나, 굳은 살 하나하나는 말없는 희생의 기록입니다. 그것을 보고 안쓰럽다고 느끼는 마음은 연민이 아니라 깊어진 사랑의 다른 얼굴입니다. 그래서 70이 넘은 지금 배우자에게 건네야 할 세 번째 말은 동정도 위로도 아닙니다. 늙어가는 당신의 모습이 안쓰럽고 사랑스럽다는 고백입니다. 이 말은 상대의 쇠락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 안에 담긴 삶의 가치를 온전히 인정하는 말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배우자는 비로소 자신의 늙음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인정받은 늙음은 사람을 무너지게 하지 않고 오히려 남은 시간을 더 단단하게 살아가게 합니다. 노년의 사랑은 뜨거운 불꽃이 아니라 오래 꺼지지 않는 온기처럼 서로를 데우는 마음에서 완성됩니다. 100년을 살아오며 제가 도달한 하나의 결론이 있다면, 부부란 서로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만난 사이라기보다 서로의 영혼을 갈고 닦기 위해 만난 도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배우자를 인생의 동반자라고 부르지만 그 말의 깊이를 끝까지 생각해 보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동반자란 함께 길을 걷는 사람일 뿐 아니라 그 길에서 나의 부족함과 미숙함을 가장 가까이에서 비춰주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강가에 놓인 조약돌을 떠올려 보십시오. 처음부터 둥글고 매끈한 돌은 없습니다. 거친 물살 속에서 서로 부딪히고 깨지며 수없이 깎여 나간 끝에 비로소 지금의 형태를 갖게 됩니다. 부부의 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성격도 다르고 자라온 환경도 다르며 삶을 바라보는 방식도 다른 두 사람이 한 공간에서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충돌과 상처를 동반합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과 아픔이 바로 영혼을 연마하는 과정이 됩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배우자의 모난 성격은 사실 내 인내심을 키워준 스승이었고, 나를 답답하게 했던 그 사람의 부족함은 내 아량을 넓혀준 시험지였습니다. 만약 배우자가 완벽한 사람이었다면 나는 끝내 나 자신의 결함을 보지 못한 채 오만하게 생을 마쳤을지도 모릅니다. 부족한 사람과 함께 살아가며 참고 이해하고 내려놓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사람답게 다듬어져 왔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늙은 배우자는 나에게 보내진 살아있는 부처와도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신이 있다면은 그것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옆에서 기침을 하고 천천히 걸어가며 나를 필요로 하는 그 사람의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절에 가서 수백 번 절을 하고 교회에서 수많은 기도를 올리는 것보다 더 큰 수행은 지친 배우자에게 물 한 잔을 건네고 아픈 등을 조용히 쓸어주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부부로 산다는 것은 결국 서로를 통해 자신을 배우는 일입니다.
배우자를 어떻게 대하느냐는 곧 나 자신의 영혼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노년에 이르러 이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비로소 부부라는 관계를 넘어 함께 도를 닦아온 도반으로서 서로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70 이후의 삶은 더 많은 것을 이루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젊은 날이 목표를 세우고 성취를 향해 달려가는 시기였다면 노년은 그동안 살아온 삶을 정리하고 완성해가는 시간입니다. 이 나이에 이르면 더 높이 올라갈 자리도 더 크게 증명해야 할 이유도 점점 사라집니다. 대신 남는 것은 내가 어떤 태도로 사람을 대하며 살아왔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품격 있는 노년을 경제적 여유나 안정된 외적 조건에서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100년을 살아보니 진짜 품격은 밖에서 드러나는 모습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집안에서 드러납니다. 사회에서는 점잖고 예의 바르던 사람이라도 집으로 돌아와 늙고 힘없는 배우자에게 함부로 말하고 무심하게 대한다면 그 사람의 품격은 그 자리에서 무너집니다. 반대로 세상에서는 평범해 보이더라도 집안에서 배우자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은 이미 완성에 가까운 삶을 살고 있는 셈입니다. 노년의 삶은 더 이상 성과로 평가받지 않습니다. 얼마나 벌었는지, 어떤 자리에 올랐는지가 아니라 함께 살아온 사람과 어떤 관계를 남겼는지가 마지막에 남는 기준이 됩니다. 젊은 시절에 던졌던 거친 말과 차가운 눈빛은 미성숙의 흔적이었을 뿐이며 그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할 수 있는 용기야말로 노년이 주는 마지막 성장입니다. 완성하는 삶이란 지나온 시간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 안에 상처를 정직하게 마주하는 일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풀지 못한 감정을 풀어내며 서로를 향한 마음을 다시 바로 세우는 것, 그것이 70 이후 삶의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존중하며 남은 길을 걸어갈 때 노년은 쇠락의 시간이 아니라 인생이 가장 조용히 완성되어 가는 시간이 됩니다. 인생의 끝자락에 다다를수록 말의 무게는 더욱 깊어집니다. 젊은 날에는 수많은 말을 쉽게 흘려보냈지만 노년에 이르면 한마디가 지나온 세월 전체를 대신해 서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나눈 세 마디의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인생을 정리하고 관계를 화해로 이끄는 마지막 언어가 됩니다. 내 어둠을 견뎌줘서 고맙다는 감사, 함께 살면서도 외롭게 해서 미안하다는 사과, 늙어가는 당신의 모습이 안쓰럽고 사랑스럽다는 인정은 서로에게 남아있던 상처를 조용히 씻어냅니다. 이 세 마디가 오가면 과거는 더 이상 원망의 시간이 아닙니다. 부족했던 순간들마저 서로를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이 풀리면 다가올 이별에 대해서도 담담해질 수 있습니다. 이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후회 없이 마주할 준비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떠나는 사람은 자신의 삶이 사랑 속에 있었음을 알고 눈을 감을 수 있고, 남는 사람은 하지 못한 말 때문에 가슴을 치지 않아도 됩니다. 행복에 대한 정의도 이 지점에서 달라집니다. 행복은 더 이상 먼 곳에 있는 목표가 아니라 오늘 곁에 앉아 숨쉬고 있는 사람의 체온 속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주름진 손을 잡고 조용히 앉아있는 그 순간, 말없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시간이 바로 노년의 행복입니다. 세 마디의 말은 지나온 삶을 긍정하게 하고 남은 시간을 따뜻하게 감싸주며 마지막 이별마저 품위 있게 준비하게 합니다. 그것은 인생의 황혼기에 비로소 도달하는 지혜이자 100년을 살아온 사람이 남길 수 있는 가장 조용하고 깊은 가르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거창한 이론이 아니라 오늘 밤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말들입니다. 곁에 있는 사람의 손을 한 번 더 잡아주고 마음속에만 담아두었던 고마움과 미안함을 조용히 건네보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말 한마디가 남은 인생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부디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를 더 따뜻하게 만드는 시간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마음만은 늙지 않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시간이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십시오. 앞으로도 남은 인생을 함께 생각해 볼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